안녕하십니까. 전종희 목사입니다. 1월 18일 토요일 매일성경 묵상입니다. 여호수아 11장 1절에서 23절입니다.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요밥과 시므론 왕과 악삽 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돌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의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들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할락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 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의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네, 오늘은 본문을 가지고 대세가 기울었는데 왜 이런 싸움을 시도했을까? 대세가 기울었는데 왜 이런 싸움을 시도했을까요? 앞에서 보았듯이 가나안 남부 지역을 차지하고 있던 다섯 왕의 연합군을 완벽하게 완파했다는 것을 들었을 텐데 말입니다. 그리고 그 왕들이 어떻게 마지막 심판받았는지 또 잘 알 텐데 말입니다. 그렇다면 자기 살 궁리를 할 것 같은데 그렇지 않고 오히려 그때보다 더 많은 병력들이 모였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솔왕, 하솔이라는 지역의 왕 야빈이 그 리더가 되어서 남은 가나안 땅 지역에 있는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기타 그 지역에 차지하고 있던 이 북쪽에 가나안 북쪽 또 동편 서쪽 뭐 이렇게 남겨져 있는 모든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모았더니 엄청, 그러나 엄청 많고, 오늘 표현해 보면 해변에 수많은 모래가 같다는 거죠. 말과 또 병거가. 근데 중요한 거는 모이긴 했지만 그들의 이 중심에는 두려움이 가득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기에 모을 수 있는 대로 일단 병력을 다 모았던 거죠. 그리고 그야말로 결정적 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읽으신 대로 이 어쩌면 최종적인 싸움이라고도 부를 수 있는 거죠. 이후에는 승리하면 더 이상 이렇게 세력을 모아서 병력을 가지고 도전하는 이런 형태의 거대한 싸움은 일어나지 않겠죠. 이 싸움의 결과는 어떻게 됐습니까? 네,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그리고 그 여호와를 의지하고 여호와의 명하신 대로 행하는 여호수아가 이끄는 군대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 해변의 모래알 같은 이 병력들을 그냥 여기도 완전한 승리, 완파합니다. 그래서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대세는 분명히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인데 또 거기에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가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여호와가 함께 싸운다는 그러한 소식도 들었을 텐데, 그래도 자기들이 모을 수 있는 최대 병력이 워낙 많으니까 이길 수 있다는 나름의 기대를 가졌지만 역시나 그들은 여호수아가 이끄는 눈에 보이는 이스라엘 군대가 아니라 그들 가운데 계신 크신 하나님 여호와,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 진정한 하나님, 그 하나님의 권능과 맞붙어야 되니까 이제는 뭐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눈에 보이는 거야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 병력과 그들이 모아놓은 수만 수백 되는 병력이라 우리가 이길 수도 있다 생각하지만 그게 착각이잖아요. 아니, 여호수아가 이끄는 이스라엘이 뭔 대단하겠습니까? 그들만 본다면 이 병력이면 충분히 이기고 남죠. 그러나 그들이 상대하는 것은 그들 가운데 계신 하나님이잖아요. 하나님의 권능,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전술, 과연 이길 수 있습니까? 어떤 힘을 모아도, 어떤 전술과 전략을 짜도 그게 하나님께로부터 나는 전술과 전략을 이길 수 있는 것이겠습니까? 그 전술과 전략을 받아서 싸우는 이스라엘 군대의 전투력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전투는 그들이 빼든 창과 칼만이 아니라 그들을 이끌어가고 계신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러한 권능의 손길이 그들과 함께한다는 걸 알면 안 싸우는 게 최선이죠. 기브온 주민이었던 그 히위족처럼 어떻게 하든 화친을 이뤄내는 게 최선의 길이죠. 그런데 왜 이들은 기브온 거민 같지도 않고 여리고성의 라합 같지도 않고 이렇게 했을까요? 오늘 본문 20절에서 우리는 그 답을 찾게 됩니다. 왜 이렇게 이미 기울었는데 20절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러 하심이었더라. 하나님이 그들이 이 싸움에 임하게 해서 이 싸움을 심판의 도구로 해서 멸절하려고, 즉 그들이 살아온 삶이 때가 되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합당한 그런 강팍하고도 죄가 관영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싸움을 그들의 죄악과 그들의 우상숭배를 심판하는 그러한 장으로, 그러한 때로 삼으셨기 때문에 그들에게 기브온 거민 같은 마음도 라합과 같은 마음도 주지 않고 오히려 더 강팍한 마음을 주어서 싸움은 이긴다는 생각을 갖게 했던 거죠. 여호와 하나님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뭔가 목적이 있으시다면, 계획이 있으시다면 그들의 눈과 그들의 귀와 그들의 지혜와 그들의 판단을 이렇게 둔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행동을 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일찍이 모세가 이끌던 그 시절에도 애굽의 왕 바로가 마음이 강팍했던 것처럼, 그렇다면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의 마음과 생각과 지혜와 이 모든 것들을 우둔하게 만들어 상황을 제대로 판단 못하게 하는, 왜곡하게 하고 착각하게 만들 수 있는 힘이 우리 하나님께 있다는 것 기억하십시다. 그리고 그 반대도 마찬가지죠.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부드럽게 하고 우리에게 총명을 더하시며 지혜를 더하시면 우리의 분별이 참으로 밝아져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지 아니하시는지, 하나님이 이 일을 기뻐하는지 아니하는지를 깨달을 수도 있게 해줄 수 있다 라고 하는 사실을 안다면 오늘도 이는 우둔한 마음에 빠지지 않도록 늘 깨어서 교만한 마음, 오만한 마음을 버리고 겸비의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 늘 우리의 지각을 밝혀주셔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인지 아닌지를 늘 분별하며 살아가는 복 있는 인생 되게 하기를 원합니다. 그러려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함을 늘 유지해야 되겠습니다. 우리의 지혜와 능력과 힘은 우리의 육신과 육체에 보이는 그것들이 아닌 그 이면에 계신 우리 하나님이 함께하는, 예수 안에서 오늘도 하나님이 함께하는 그러한 복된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 꼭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둔한 마음 주지 마시고 항상 하나님이 함께 하신지 아니하시는지, 하나님 기뻐하는 길인지 아닌지 분별할 수 있는 은혜의 심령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